영양위험군 대상자의 영양 문제를 해소하고 한국 전통 세시 음식의 우수성을 알려 식생활에 활용할 수 있도록 영양플러스 요리교실이 마련됐습니다. 민족 고유의 명절 설을 앞두고 영양플러스 요리교실의 요리는 영양 만점 맛도 좋은 한국의 전통 디저트 콩강정과 견과류 강정인데요. 영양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임산부 및 영유아의 영양 상태 개선과 식습관의 긍정적 변화를 유도하기 위해서입니다. 테이블 위에는 찜쌀, 볶은 검은콩, 견과류 믹스 등 영양강정 만들기에 이용될 건강한 재료들이 나열돼 있는데요. 분주하게 콩강정과 견과류 강정 만들기에 도전하는 엄마들은 볶은 검은콩 및 견과류 믹스와 시럽을 넣어 약불에서 저어주며 엉기게 해주고 판에 부은 후 틀에 꼭꼭 눌러 채웠습니다. 이어 밀대로 밀어 판판하게 만든 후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면 먹음직스러운 콩강정과 견과류 강정이 완성. 고소함과 달콤함으로 무장하고 직접 만든 손맛까지 더해진 강정을 맛본 엄마들은 감탄을 자아냈습니다.
직접 조리하고 맛보면서 즐겁게 실습을 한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요. 맛과 영양 만점 음식을 우리 아이에게 건강한 맛으로 전달할 수 있어가지고 지금 너무 행복해요.
건강한 먹거리를 통해 바른 식생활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영양플러스 사업. 엄마, 아이 모두가 건강한 감동양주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